한국 최초의 황씨 도래인. 한국 최초의 황씨 도래인은 황경 또는 황경수공이다. 이 근거는 황경 또는 황경수공이 비씨 삼백오십육 년에 한국에 들어갔다는 중국 황성통사, 황씨통서, 강화 황씨원류, 화평보, 조주보, 학수보 등에 기록되어 있다. 중국의 당나라 시대에 쓰여진 황국사, 황국사에는 이런 기록이 있다. 중국 진나라 효공왕 육 년 비씨 삼백오십육 년 승상으로 있던 황경, 일명 황경수 공이 최초로 신라, 조선으로 이주했다. 황경은 유도로 벼슬을 시작해 승상에 올랐으며 황제 헌원의 칠십팔 세이다. 진효공이 상앙을 등용해 변법을, 변법을 시행하려 하자 황경이 이를, 이 시행을 경-, 극력 반대했다. 그러나 왕이 들어주지 않자 사태가 위중하다고 판단해 재상직을 사임하고 가족과 동생 경태, 동생 경덕 등 족인과 함께 담성, 현재의 산동성 담성현에 살던 서씨 일족인 장인 서선의 도움을 얻어 배를 타고 동쪽으로 바다를 건너 신라로 도망쳐 진나라를 떠났다. 이 황경이 한국 황씨 대시조가 되었다. 해설입니다. 진효공이 상앙을 등용해 변법을 시행했다. 이 변법이란 아주 엄격한 법입니다. 태자가 죄를 지으면 여러 명의 스승이 있는데 그 가장 높은 스승의 코를 베어버리고, 그리고 다른 스승들은 머리에, 이마에 문신을 새기는 아주 엄격한 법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백성들이 죄를 지면 엄격한 법에서, 법치국가죠. 엄격한 법에서 이렇게 처벌을 하니까 많은 피해자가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상이던 황경수 공께서는 이를 극력 반대했습니다. 왜냐하면 백성들이 힘드니까요. 그러자 진효공은 화를 냈고 목숨이 위태롭게 됐습니다. 그래서 배를 타고 한반도로 도주를 하는 것이죠.
황국사에는 바다를 건너 신라로 도망쳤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당나라 시대 때 만들어진 책이기 때문에 한반도를 신라라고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기원전 삼백오십육 년에는 신라가 없었죠. 진화, 마한, 변한 이렇게 삼한이 있었습니다. 계속 황국사를 읽어보겠습니다. 황경은 아들 네 명을 두었는데 가, 승, 식, 무를 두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 황경의 넷째 아들 무는 경공의 사람이며 자는 인약이다. 부부묘가 조선에 합장되어 있다. 무의 부인은 장씨는 백, 공, 건, 타, 려, 제 등 여섯 명의 아들을 두었다. 백은, 그러니까 장남 백은 무의 장자이고 자는 흥언이다. 부인 오씨는 조선에 거주했다. 이런 내용이 중국의 황성통사, 황씨통서, 강화 황류, 황씨원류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 중국 황씨족보, 화평보, 조주보, 학수보에 기록이 되어 전해 내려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공은 무의 차남이고 자는 흥욱이며 부인은 장씨이다. 건은 무의 셋째 아들이고 자는 흥립이고 부부묘가 조선에 있다. 부인 왕씨는 춘신군, 헐, 구, 험, 금, 흡 등 다섯 명의 아들을 낳았다. 타는 무의 넷째 아들로 부인은 부씨며 조선에 거주했다. 연은 무의 다섯째 아들로 부인은 허씨며 조선에 거주했다. 중국의 사기에도 기록된 아주 유명한 분이 여기에서 등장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황국사가 만들어진 것이죠. 건은 무의 넷째 아들인데 건은 헐, 구, 험, 금, 흡 다섯 명을 아들을 낳았다 했습니다. 그런데 이 황건은 기원전 삼백십사 년에 헐을 낳으셨죠. 이 헐께서는, 이 헐공께서는 기원전 삼백십사 년에 태어나 초나라로 건너가서 검중군에 살았다. 이것은 사마천의 사기, 열전, 춘신군을 근거로 전국책, 월절서 등 역사를 참고해 일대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초나라 경왕왕 때 좌도란 관직에 있었으며 후에 태복이 되었다. 경양왕은 학문이 깊고 변론을 잘하는 헐공을 강대한 진나라의 사신으로 보냈다. 그 당시 진나라는 진소왕이 정권을 잡고 한나라와 위나라를 정복하고 있었다. 태자 완이 초나라 왕이 됐다. 바로 고열왕이다. 헐공을 재상으로 임명하고 조정의 크고 작은 일을 헐공에게 맡겼다. 회북의 이십 개 현을 하사하고 춘신군이라고 책봉했다. 헐공은 식객이 삼천 명이 있었고 부가 나라의 국고에 해당할 만큼 축적됐다. 그 후 십오 년은 회북 지역이 편벽하고 변경지역에 가까워 강동으로 시급을 바꾸었다. 그 시급이 고 오호로 지금의 소주이다. 그 관저를 황당이라고 부른다. 이 헐공께서는 초나라 승상에 올랐고 춘신군에 봉해졌다. 시급이 강회 십사 현에 달했고 여러 제후국들 사이에 명성이 높았다. 문하의 식객이 삼천 명이었고 성선설을 주장한 맹자와 동시대 인물로 성악설을 근거해 예치주의를 주장한 순자도 춘신군의 식객이었으며 춘신군의 천거로 난릉 지방의 현령이 되었다. 전국시대 유명한 사군자 중의 한 사람이다. 이렇게 춘신군이 유명해지니까 춘신군 헐공의 선대 계보까지 밝혀진 것입니다. 그래서 춘신군 헐공은 바로 진나라 효공 때 승상을 지내신 황경수공의 증손자라는 것이죠. 그리고 한반도에서 건너가서 한반도에서 중국으로 건너가서 이렇게 초나라의 재상이 된 것입니다. 이런 기록을 통해서 기원전 삼백오십육 년에 한반도로 건너온 황경수공께서 한반도에 최초로 건너오신 황씨의 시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반도에는 건너왔지만 어디에서 거주했는지 아무런 기록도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한반도에서 살았기 때문에 황홀공께서 한반도에서 기원전 삼백십사 년에 출생을 해서 중국으로 건너가서 재상이 된 것이죠. 한반도의 어느 지역에 황씨들이, 즉 황경수공의 많은 후손들이 살았을까? 그 흔적이 남아있어야 될지 않겠습니까? 전국의 어디를 봐도, 전국의 어디를 봐도 황경수공이 살았다. 또는 한국 황씨들, 많은 황씨들이 나의 주상은 황경수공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 없을까요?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경상남도 창원시에는 많은 거북구자가 들어간 지명이 있습니다. 이 거북구자는 바로 황씨들의 집단 거주지역이라는 것입니다. 거북이는 황씨들의 토템입니다. 그래서 황경수공은 마산으로 들어와서 창원 지역에 거주했다. 그리고 골포국을 세웠다. 이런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골포국이 황씨가 세운 나라라는 근거는 창원의 마산, 성산구, 진해 일대에 많은 거북구자가 들어간 지명이 남아있다는 것. 그리고 김수로의 탄생설화에 나오는 구지가, 이 구지가의 내용에서 골포국은 황씨가 세운 나라라는 것이 증명이 됩니다. 구지가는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어놓아라. 만일 머리를 내어놓지 않으면 구워서 먹으리. 거북이는 황씨 토템입니다. 그러니까 김수로의 흉노족들은 황씨들아 황씨들아 구지봉에서 내려와서 머리를 내어놓고 구지봉에서 내려와라. 그렇지 않으면 불을 질러 구워 먹겠다. 이런 내용에서 알 수 있듯이 김해는 골포국의 황씨의 나라였습니다. 그것을 서기 이십삼 년에 사천성 청두의 태수였던 김수로가 흉노족의 무리를 이끌고 들어와서 이십 년간 살면서 세력을 형성해서 그리고 금관가야를 세운 것입니다. 황씨들과의 전투에서 금관가야를 세운 것이죠. 물론 기원전 육백사십팔 년에 황국이 멸망을 했습니다. 황국이 멸망했을 때 또 황씨들이 한반도로 들어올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기록은 없습니다. 역사적 기록으로 기원전 삼백오십육 년에 한반도로 들어오신 황경수공이 진나라 효공때 승상이던 황경수공이 한반도로 들어온 최초의 황씨이다. 그 후손들은 어디에 살았는가? 바로 창원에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 역사가 바로 창원 지역에 많은 거북구자의 지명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산의 현동 합성동에 왕릉급 고분이 발굴되었죠. 발견되었죠. 창원시에서는 이를 제대로 조사도 하지 않고 그냥 덮어버렸고요. 그리고 의창구 다월에는 기원전 시대의 많은 고분군들이 발견되었죠. 여기는 철기 등 많은 기원전의 유물들이 발굴되었습니다. 바로 황경수공께서 들어온 것이 마산만으로 들어와서 창원 지역에서 그 뿌리를 내렸다는 것입니다.